두부기계 자체 제작의 이력을 갖춘 내공의 두부창업 전문 프랜차이즈 두부 만드는 사람들은 두부 콩물 순두부는 1차 산업 농산물 취급으로 비과세 혜택을 받는다. 즉 부가세 10%를 포함하지 않는 면세로 판매가 되고 있다. 두부의 주재료인 콩을 구매할 때도 부가세가 없고 고객에게 판매할 때도 부가세를 받지 않아 부가세 신고는 하지만 납부할 세금도 없는 장점이다. 주식회사 공존컴퍼니가 론칭한 두만사는 13년 두부기계 제작을 해온 이력을 바탕으로 두부기계 구매 비용의 절감 AS 및 기계 관리는 본사에서 진행하는 관리의 단순화는 기본이며 콩구매의 자율 매장 인테리어 셀프 평생 로열티 면제 등의 장점은 유사 브랜드와 결을 달리하는 시스템이다. 두부를 중심으로 코로나로 활성화된 순두부찌개 배달 전문점을 샵인샵으로 하는 컨텐츠와 콩물의 다양한 토핑으로 콩물라테 및 커피와 디저트류 결합의 매장도 상권 특성에 맞춰 오픈이 가능하다. 곧 100호점 돌파를 앞둔 두만사는 최적의 창업 시기를 앞두고 창업 문해가 이어져 2022년에도 인건비 절감이 가능한 1인 창업 소규모 소자본 프랜차이즈 창업으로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두만사는 신한은행과 창업자금 대출 지원 시스템으로 총 창업비 50% 5천만 원까지 대출도 가능하다. 추가로 렌탈 시스템 활용도 이용할 수 있다. 추가적인 자세한 사항은 브랜드 홈페이지 www.dubuda.com 또는 대표전화 070-7708-2001에서 3를 통해 가능하다.